자, 안녕하십니까. 푸조 2009년 유로 4 dpf 의뢰가 들어왔습니다. 깊숙이 찍어주세요. 잘 보이시나요? 안 보이시면 확대해 보시고요.
잘 안 보이네요.
반대쪽 심각하시죠?
아, 더러워! 아, 더러워! 아, 더러워!
보이시나요? 저도 푸조에서 일했지만 이 정도 상태 많이 본 적은 없고요. 반대쪽도 보이시나요? 나오는 거?
어이가 없네. 어이가 없네.
요거 될지 안 될지 모르겠는데 우선 한번 작업해 볼 거고요. 아, 안 될 것 같긴 한데 모르죠. 워낙 고가품이니까 되면은 고객님 연장해서 좀 쓰실 수 있고, 안 되면은 폐기 처분.
이 뭔 개소리야!
그냥 고철 한 5,000원 하나 합니다. 그럼 이제 장비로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차백! 차백! 차백!
이게 dpf 건식 크리닝 장비입니다. 이거 가격 엄청 비싸요. 이거 구매한다고 저희 사장님 아마 허리 휘청휘청 하셨고요. 자, 우선 첫 번째로 배압 테스트를 해볼 건데요. 이 수치 보이시나요? 이 정도 막혔으면 얼마나 올라갈지 저도 지금 요 게이지 끝에 꺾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한번 먼저 배압부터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배압 테스트 시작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본 차 중에선 최고인 것 같고요. 너무 많이 쌓였고 펄스로 최대한 한번 밀어볼 거예요. 근데 아마 이게 집진기가, 그나마 여기 집진기가 설치가 되어 있어서 뭐 밖으로 유해가스나 매연이 나가지는 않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설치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dpf 펄스 작업 설치 완료되셨고요. 이게 굉장히 압이 세가지고 고정 안 하면 이거 날아갑니다. 이거. 중요한 게 이게 집진시설이 엄청 잘 되어 있잖아요. 이런 거 없이 하시면은 이거 환경오염 되게 안 좋습니다.
자, 펄스 시작합니다. 준비된 사수로부터 발사! 이게 점점 강해질 거예요. 마지막쯤에는 정말 대포 소리처럼 나옵니다. 이게. 중요한 게 지금 담체 클리닝 하기 전에 너무 오염이 심해서 펄스 작업을 하는 겁니다. 자, 이건 이제 담체에 열을 가해갖고 뺄 건데요. 이 같은 경우는 버닝 무화염 담체에 거의 손상을 입히지 않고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일반 저희도 건식과 습식도 있었는데 습식이 담체 손상을 가져온다 그래갖고, 근데 제가 봐도 그런 게 있어서 엄청 비싼 가격 주고 산 이유가 이게 확실히 담체 손상을 최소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밑에서 이제 온도가 최대 800도까지 올라갈 거예요. 좀 저희 온도 센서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여기 온도가 이제 500도 되면은 밑에서 이제 멈춥니다. 근데 여기에 오염물질이 많으면 많을수록 온도는 500도에서 더 많이 올라갈 거고요. 시간도 굉장히 오래 걸릴 수 있습니다. 저희 담체 온도하고 일반적인 온도 다 여기 보이시나요? 버너 온도 밑에 담체 온도, 이 온도 한번 몇 도까지 올라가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그 앞에 아마 보일 거예요. 달아도 여기서 이제 어떻게 변화가 이루어지는지 지금부터 한번 같이 보시죠. 담체 가열 이제 끝났고요. 이제 다시 펄스로 뺄 거예요. 이게 원래는 이제 마지막에 중요한 단계인데 1차적으로 했던 게 너무 막혀있기 때문에 했고, 이제 원래대로 했으면은 담체 가열 후 이 작업까지 해소가 마무리인데, 여기서 지금 아마도 많이 나올 것 같아요. 지금 안에 이제 다 안 빠지거든요. 그리고 여기서 얼마나 많이 빠질지 저도 궁금한데 한번 같이 보시죠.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자, 이제 마지막에 아까 처음에 배합 보셨을 거예요. 얼마나 올라왔는지. 자, 이번에 배합 어떻게 나올지. 자, 스타트 하겠습니다. 뭐 신품만큼 성능은 아니어도 거의 한 90% 이상 더 살려서 제 연장해서 사용 가능할 것 같습니다. 여기서 네, 작업 마무리 됐습니다. 뭐 상태 보시면 아시겠지만 보이시죠? 카메라가 좋지 않아서 예. 하얀 점 같은 경우 몇 군데가 있긴 한데 이 정도면은 그래도 90%, 85%, 90% 이상 재생 완료된 것 같고요. 앞쪽 깨끗하시죠? 이 정도면 뭐 100% 퍼펙트는 아니어도 90% 이상은 살았다.
이거 완전 살아있는데. 이거 완전 살아있는데.
새마을자동차. 감사합니다.